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곳 처인구 용인갑 국회의원 이상식입니다. 먼저 용인농협 및 파머스마켓 준공을 축하드립니다. 작년 3월 21일이죠, 우리 조합장님. 예, 그때 제 선거가 한참이었거든요. 4월 10일이 선거였는데 한 20일 전에 그때 3월 달이었지만 바람도 불고 황량하고 춥고 그랬는데 그때 제가 와서 여기 계신 분들한테도 인사드린 게 기억나는데 시간이 참 빠릅니다. 한 1년 반이 지나가지고 이렇게 번듯한 청사를 완공했고 또 제가 좀 지하에 거기 쇼핑하는 분들 보니까 아주 그냥 여러 가지로 제대로 잘 갖춰진 것 같아가지고 저도 집은 역북동에 있지만 한 번씩 여기 와서 쇼핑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여러분 시간이 참 빠릅니다. 지난 1년 넘게 시간 동안 겨울에는 나라에 큰 일이 있었고 또 여름에는 무지막지한 더위가 있었습니다. 그런 시련을 또 어려움을 모두 이겨내고 농부들이 땀 흘린 결과를 이제 여름에 다 땀 흘리시고 이제 가을 돼가지고 수확을 하듯이 여기 계신 우리 국민들이야말로 그 모든 어려움을 다 이겨냈고 이 나라를 온전히 지탱해 주신 나라의 근본이다. 농자지 천하의 대본이라고 하듯이 그야말로 국민이 천하의 대본이다. 우리 또 제가 평소에 형님을 모시는 우리 강호동 회장님께서 농심이 천심이다 이렇게 슬로건을 걸고 계신데 그야말로 여기 계신 분들 특히 국민들 중에서도 농부들이 농민들이 그리고 농협이 나라를 지탱하는 근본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경기가 여러모로 어렵습니다. 그렇지만은 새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경기를 진작하고 국민의 삶을 낫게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으니까요. 민생회복 소비 쿠폰도 지금 2차에 걸쳐 가지고 발행하고 있는데 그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저는 야당 시절부터 항상 여러분의 삶이 팍팍하고 여기 아마 소상공인하고 자영업자들도 많이 계시고 한데 그분들이 특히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여야를 떠나서 책임 소재를 떠나서 정치하는 한 사람으로서 늘 송구하게 생각해 왔는데 이제 책임이 더 커진 것 같습니다. 제가 행정안전위원회 소속이지만은 제가 또 농수해산위원회 또 아시는 국회의원들도 많고 하니까 제가 여러분 농협인들, 농민들, 농부들이 원하는 바가 뭔지 다 알아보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가 되게 좋습니다. 이틀 동안 비가 오고 구름이 잔뜩 끼었는데 정말로 오늘 이런 맑은 햇살처럼 우리 이 용인농협의 앞날이 창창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김상용 조합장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